엄마 이거 발토시 샀다고.
난 필요 없다. 난 좀 타도 된다. 여기는 김해공항이고 저희는 세부로 갑니다.
보여주려고 두 개 산. 발, 발토시를 몰랐는데 이거 주문한 거야.
세부.
야, 이런 것도 있나 이러면서. 나는 그게 이게 햇빛을 보고
오른, 어, 더 돌려, 더 오른쪽으로 더 돌려. 어, 그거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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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건 또 뭐여?
아씨.
아까 그래?
이게 얼굴이 두 개 보이면 안 돼. 그래서 화면에 어, 내 얼굴 같이 보여가지고. 아씨. 엄마 유심도 이제 갈아야 돼가지고.
그거 아직도 안
어? 이거 해서 엄마. 이거 해서 엄마. 혼자 오면 사실은 금방금방 하면 되거든요. 근데 진짜 엄마랑 같이 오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야 돼서 그 입국 절차를 와, 약간 동남아스럽지 않게 엄청 잘 해놨네. 어, excuse me, sir. I make the account, but there is notification.
Traveling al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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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my mom.
You're gonna finish this one and then
Ah, got it. Thank you. Oh, what's your name?
Giovanni.
Giovanni.
Yeah.
어, 만났네. 어, 내 이름을 들고 있을 줄이야. Can I see that paper?
Yang Dayong name?
Okay. Mister Yang.
Yang.
Yeah. My name is Mister Yang.
Uh, your mother?
This is Miss Fu. Yeah, my mother. Oh, nice car. Oh, is it okay? May I sit here? Be behind? It's okay. What's your name again?
You Giovanni.
Giovanni, Giovanni, Giovanni.
So
주반이.
Giovanni, nice to meet you.
you know is going to Oslob.
Yeah.
Maybe three hours.
Three hours.
Yeah.
Yeah, 아마 세 시간 걸린디야.
어?
You just take the rest.
세 시간 걸린.
<laughs>
Yeah.
바닷가 가는데 세 시간 걸린다고?
어.
Uh, welcome to Cebu. This is your first time, Cebu? Always.
Oh yeah, first time Cebu, but I've been. 일단 오슬롭에 지금 왔고 일단 번호를 빨리 얻어야 된다고 하네. 아, 지금 엄마는 지금 거의 죽었다.
A little, little.
괜찮대.
Let's go, go first number.
아, let's go. 야, 뭐, 빨리.
Because many first, many number.
Yeah, yeah, yeah. 일단은 번호를 받는 게 진짜 중요하다 하네. 빨리 빨리 가자, 엄마 일단은.
아, 그럼 그, 그, 너가 받아.
갔다 오자. 아, let's go first.
Ah, no, no, together.
아, 또 거기 가야 돼.
Uh,
Two. Both of you.
No number, no.
아, 아, 씨. 지금 번호표 받으러 가고 있고. 와, last.
Many people.
It's like party. Woo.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스쿠버도 하는구나.
W thirty-eight, W thirty-nine, W forty.
줄을 서고 있습니다. 오, 다 해주네. 음, 저희가 백구십오 번이거든요, 번호가. 엄마가 늦잠 부려가지고 지금 늦었다, 이거.
To touch the whale sharks. Thank you so much for listening.
오늘이 주말이거든요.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진짜 많은 편이고, 배 한 척이가 한 삼십 분 걸린데 저희가 지금 한 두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는데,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 구경을 좀 하다 오라 그라 하는데, 아, 이거를 할 걸 그랬다. Fast line. 아, 이거를 오늘 예약하면 내일 할 수 있대요. 네. 근데 번호만 있으면 볼 수는 있대요. 아무리 늦어도. 지금 한번 보자. 우리 들어가도 되나 보다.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 여기. 아, 엄마 사라졌다. 아씨, 지금 게이트도 안 터지는데. 아씨, 아, 짜증난다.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제발 혼자 가지 마라. 어, 엄마 어디 가는데?
여기 있었는데 너 없더라.
못, 못 찾았다, 이거.
저 가게 안에.
엄마 못 찾았다, 이거. 저희가 지금 여덟 시에 왔거든요. 아, 맞나. 그러면 한 두 시간 기다렸네. 어, 밑에 고래상어가 있다고? 말이 되나? 엄마. 엄마 준비했나? 보이나, 잘? 오! 와. 오, 모두 벗어라 했다. 에이, 내가 그렇게 벗어라 했는데. 삼백. 엄마 먼저 가고. 오케이, let's go! 와, 경사 빡시네. 와. Thank you.
여기는 수말론 폭포라고. 돈 내야 되나?
Together?
Yeah, together. 엄마! 아이! 와. 엄마 이쪽으로 좀 와봐! 영화, 아바타, 약간 배경 약간 이런 곳이거든요. 와, 이 수영도 하네. 와. 여기는 지금
시내, 시내 나가면 뭐 맛있는 거 있나 물어봐라.
알아봤다 엄마. 내가 알아보고. 어쨌든 여기는 지금 수밀론 가는 선, 배 선착장이거든요. 보시면 너무 이뻐. 너무 이쁘잖아요. 와, 여기 진짜 미쳤다. 제가 여기를 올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시밀론이라는 곳에 대한 뭔가 몰라가지고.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카, 카, 카페, 세부 여행 카페 이런 데 제가 글을 올렸는데 다 가보라고 해서 딱 예약을 했거든요. 예. 좀 오늘 일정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좀 엄마가 힘들어 할까봐 좀 그랬었는데, 이거, 이거는 너무 이쁘잖아. 와, 이건 그림인데 완전? 완전 잘했는데? 시밀론 무조건 가야 돼. <gasps> 와, 저는 데이 투어로 이천오백 불 정도 인당 소요했습니다. 진짜 막 몰디브? 난 이런 느낌도 나. 와.
어머, 이쪽에도 고기 많네.
이제 배 타고 시밀론 들어갑니다. 가서 아마 세 시 혹은 네 시 반에 나오는 배가 있다고 해서 그거 타고. 그림이다, 그림이야, 엄마. 수밀론에 입도했습니다. 일단은 밥부터. 지금 엄마 밥이 한 시까지거든? 어, 그리고 뷔페가 밥부터 먹자. Restaurant is over there? Restaurant.
Restaurant, second building.
아, second building. Yeah, thank you. 엄마가 지금 밥을 안 먹인다고 계속 뭐라 해가지고. 근데 뭐 먹을 틈이 진짜 없었다 엄마 하면. 여기 restaurant가 있다 했는데. 어머니! Hi.
Uh, for lunch?
Yep.
For
여기가 여기 여기 밥이 맛이 없기로 소문이 났거든. 엄마 저것 봐라. 와, 카약. 와, 이거 잘 왔다. 내가 가, 내가 가져올게 엄마. 엄마 쉬고 있어라. 알겠지?
한 시까지라는.
별로 먹을 거 없다. 맞죠? 이게 아까 코크가 얼 삼백 만, 만원 한다 코크 한 개. 맥주 하나 먹으려 했더만 되게 비싸다고 소문났거든.
아, 그래?
어, 그래서 못 먹겠다. 어쨌든 어.
다리값 한다고? 나는 수프라에서 호박죽 같은 거 나올 줄 알았더만은 뭐 국 같은
아, 지금 밥 먹으러 나왔거든요. 쇼핑하고. Hi! 낮과 밤이 너무 다르다. 아까 올 때는 너무 좀 별로였는데. 와, 뭐야 이거?
해물도 있네.
뭐 저도 위험하다 엄마. 발리에 누사페니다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이랑 약간 느낌이 비슷하긴 하다. 어, 저희는 쌀국수를 먹으러 왔고, 일단은 포보 엄마 이거 먹고,
허브가 뭐야?
쌀국수 말 그대로 쌀국수.
야, 그거 빼달라 해.
고수? 고수 고수가 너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 아.
한국 국물이 없나?
Excuse me, sir. Oh, can I get more soup? 어, 그래 소고기도 많네. Fried rice. Yeah, thank you.
Thank you. 국물도 없어? 국물 있어야지.
아, 역시 역시 베트남에서는 베트남식 먹 대표해서 필리핀
왜 숟가락?
모알보알의 밤입니다. 이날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기서 술 한잔 더 하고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Bye!